탱커, 딜러, 힐러 이렇게 한 명씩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내가 탱커 할게. 태익이가 딜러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가자. 디바. 나 디바하고 동현이 아나하고 태익이 뭐 할 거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메이? 나이스, 좋아. 나쁘지 않아. 내가 딴 거 할까? 내가 솔저, 아니, 내가 솔저 잘 못하지?
3, 2, 1. 전투 시작.
재우고 얼리고, 재우고 얼리고. 오른쪽으로 가자. 야, 같이 다니자, 오른쪽으로. 잠깐만. 이쪽, 내려갈까, 이쪽으로? 좋아. 내가 앞장설게. 내가 맞아줄게. 쟤네 뭐야? 동현아, 같이 다니자. 동현아, 같이 다니자. 이쪽이다, 이쪽 있다, 있다, 있다. 아나 있다, 아나. 아나. 아나의, 리퍼의, 로드호그.
뚫어보시지.
내가 아나 잡을게. 아나 거의 다 잡았어. 아나 잡는다. 잡았어, 아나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로드호그 잡자. 좋아, 좋아. 얼려, 얼려, 얼려. 그렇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퍼 남았다, 리퍼. 와, 좋아, 좋아. 와, 팀플 진짜 쩔었다, 진짜. 가자. 야. 아, 이거 한 번 죽으면 이거 다시 못 살아나는 그런 거구나. 어딨냐, 리퍼. 저기 있다, 리퍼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따라가고 있어. 나 따라가고 있어. 나 따라와. 내 몸빵하면 이기니까. 됐어. Nice. Good good.
점수 1대 0.
야, 이거 이렇게 이 조합으로 한 번 더 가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처음부터 이거 할걸. 이게 훨씬 재밌네. 아. <laughs>
3, 2, 1. 전투 시작.
그렇지, 이거야. 아까처럼 하자. 상대방 뭔지 모르니까 일단 확인하자. 뭔지. 뭐냐? 어디야? 어디야? 같이 다녀야 돼, 같이 다녀야 돼. 뭐야, 뭐야? 아, 저렇게야? 괜찮아, 이거. 메이마, 동현아, 나 힐 좀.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좋았어, 좋았어. 테이크 good. 됐어, 됐어. 내가 메이 잡을게. 아, 나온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와, 진짜 대박이었다.
점수 2대 0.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좀 조합 좀 바꿀까? 재밌게? 어떡할까? 계속 이렇게 할까? 나 뭐야? 아, 나 근데 디바를 일단 하자. 계속.
게임을 하면 3, 2,
자, 깔끔하게 또 이기자.
전투 시작. 매치
왼쪽? 알았어. 로드호그, 라인하르트,
APM 좀 올려볼까?
메르시. 아, 야, 제압당했다. 동윤아, heal nice, heal nice, heal nice. 좋았어. 얘네 힐하는 애들 별로 없어. 라인하르트 잡았다. 라인하르트 잡았어. 됐어. 잡았고. 다음 로드호그. 됐어. 됐어. 다 잡았어. 야, 완벽하다. 아, 좋아, 좋아. 아, 스트레스 확 풀리네. 아까 전에 경쟁전 하면서, 어? 최고의 플레이도 하고, 이거 진짜 최고다.
어? 내가 누구 사장이야, 어? 밥 좀 먹고, 어? 다 했어, 엄마, 어? 너 내가 누군지 아나?